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시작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이집트 등 아랍권 4개국이 카타르와 외교 관계를 복원했습니다. 이란이 우라늄 농축 농도를 20%로 올리는 작업을 재개하고 원심 분리기 1000기를 추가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이 3차 코로나19 전국 봉쇄에 돌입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미국 제약사 모더나의 백신을 추가로 승인하면서 이달 말까지 총 200만 명의 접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이집트 등 아랍권 4개국이 카타르와 외교 관계를 복원했습니다. 3년 7개월에 걸쳐 이어졌던 단교를 끝내는 데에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와 쿠웨이트의 공이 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우디 북서부 알울라에서 열린 연례 걸프 협력회의 정상회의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사우디 동맹국 3개국이 카타르와 단교를 끝내기 위한 협정에 서명했습니다. 사우디 외무장관 파이살 빈 파르한은 GCC 정상회의를 통해 카타르와 아랍권 4개국이 외교관계를 완전히 복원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The Al-Ula Declaration has achieved a settlement of all issues outstanding in a way that is entirely satisfactory to all nations involved, to all the countries involved. We are extremely pleased with having been able to achieve this very important breakthrough that we believe will contribute very much to the stability and security of all our nations in the region. And yes, all the outstanding, whether it's the returning of diplomatic relations, flights, etc., all of that will now go back to normal.
이날 카타르 군주인 셰이크 타밈 빈 하마드 알사니는 2017년 6월 사우디와 단교한 이후 처음으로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사우디를 방문했습니다. 사우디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알울라 공항에 나가 카타르 군주를 직접 환영했습니다. 수주일간 중재에 나섰던 제러드 쿠슈너 백악관 선임 보좌관도 이날 회의에 참석했고 GCC 회원국은 아니지만 카타르와 단교 중인 이집트도 회의의 대표단을 파견했습니다. 무하마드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중재 역할을 한 미국과 쿠웨이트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كما نشيد في هذا الشأن بمساعي الولايات المتحدة الأمريكية الصديقة وجميع الأطراف التي أسهمت بهذا الشأن. ونحن اليوم ما أحوج أن نكون لتوحيد جهودنا للنهوض بمنطقتنا ومواجهة التحديات التي تحيط بنا، وخاصة التحديات اللي يمثلها برنامج النووي للنظام الإيراني وبرنامجه للصواريخ البالستية ومشاريع التخريب الهادمة التي يتبناها وكلاءه في أنشطته الإرهابية والطائفية، هدفها زعزعة الأمن والاستقرار في المنطقة والعالم.
사우디는 외교관계 복원의 일환으로 2017년 이후 최초로 카타르 항공기들에게 영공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아흐메드 나세르 무하마드 알사바 쿠웨이트 외무장관은 오늘 저녁을 기해 사우디와 카타르가 영공과 육로, 해상 국경을 연다는 합의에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카타르 항공사들은 GCC 국가들의 영공 봉쇄로 인해 이란으로 돌아가는 우회의 항공로를 만들어 먼 길을 우회해 운항해왔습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이집트는 2017년 6월 카타르가 이란과 협력해 이슬람 테러를 지원했다며 카타르와의 단교를 선언했습니다. 아랍권 4개국은 단교 철회의 조건으로 테러 용의자의 정보 제공, 카타르 국영방송인 알자지라 폐쇄, 이란과의 교류 금지 등 13가지 사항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카타르는 주권을 침해하는 부당한 요구라며 이를 거절했고 테러 그룹도 지원하지 않았다고 반박하면서 양국의 외교관계가 중단된 것입니다. 미국과 쿠웨이트는 지난 1년간 아랍국가 카타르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미국이 카타르 단교 사태를 적극적으로 중재한 것은 수니파 중동 국가의 단합을 유도해 이란을 압박하기 위한 것이라고 현지 언론은 풀이했습니다. 이란과 해상가스전을 공유하는 카타르는 외교적 고립을 감수하며 사우디에 맞서왔지만 이번 외교관계 복원으로 인해 중동 내에서 이란의 입지가 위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란이 우라늄 농축 농도를 20%로 올리는 작업을 재개하고 원심 분리기 1000기를 추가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란은 미국의 무인기 공격으로 이란 장성이 사망한 데에 맞서 대규모 무인정찰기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국제원자력 감시단은 지난 1월 4일 이란 포르도 핵발전소에서 순도 20%의 우라늄이 생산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알리 아크바르 살레 이란 원자력청 청장은 20% 순도의 우라늄을 월간 약 9kg을 제조해 총 120kg을 만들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살레이 청장은 산화 우라늄을 만들기 전 중간 산물인 옐로케이크도 연간 4톤 생산되던 것을 올해는 8배인 35톤에서 최대 약 40톤으로 늘릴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란은 지난 1월 5일 미국이 17곳의 이란 기업과 이란 국적자 1명에 대해 추가 제재를 부과한 것에 맞서 새로운 원심 분리기 1000개를 추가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원자력 에너지기구 대변인인 베우루즈 카말담비는 이란이 우라늄을 40에서 60%까지 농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핵무기 제조를 위한 90% 순도에는 못 미치지만 우라늄 농축은 20%를 넘어서면 90%까지 도달하는 데에는 시간이 대폭 줄어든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이란의 이번 움직임은 이란 핵과학자 모셴 파크리자데의 암살에 대한 반발로 우라늄 농축 순도를 높이도록 하는 법안을 통과한 데에 따른 것입니다. 또 미국의 정권 교체 시기를 노려 대미 협상력을 높이려는 행보로 풀이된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모하마드 자바드 자리프 이란 외무장관은 핵합의에 대한 협상 상대국들도 전적으로 동의한다면 이번 조치를 완전히 되돌릴 수 있다며 핵합의에 대한 여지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핵합의 복원을 위한 어떤 조건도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사안에 대한 협상도 하지 않겠다며 추가 협상을 일축했습니다. 유럽연합은 이란 핵합의를 구제하는 것이 모두에게 이익이 될 것이라며 핵합의를 구제하기 위한 노력을 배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EU 집행위원회 대변인인 피터 스타노는 이란의 이번 행보가 상당한 이탈이라며 핵합의에서 이루어진 약속을 모두 준수하도록 하는 노력을 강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란은 지난 1월 7일 국내에 생산된 드론을 이용한 대규모 군사 드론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이틀에 걸쳐 폭격, 요격 및 정찰 임무에 사용되는 전투 드론을 훈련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카미카제와 같은 자살 드론 비행 훈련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드론 훈련은 지난해 1월 3일 바그다드 공항에서 미군의 드론 공격으로 살해된 이란 장군 카셈 솔레이마니의 사망 1주년과 시기가 일치합니다. 이에 대해 이란의 이번 군사 드론 훈련은 다분히 미국을 겨냥한 것이라고 현지 언론들은 분석했습니다. 1월 4일 이란군은 걸프만에서 한국 유조선을 나포하는 동시에 우라늄 농축 계획을 발표하면서 미국에 대한 압박 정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3차 코로나19 전국 봉쇄에 돌입했습니다. 8일 자정부터 시작된 봉쇄는 2주간 이어지며 지난해 말 내려진 봉쇄령보다 한층 강화된 전면 봉쇄령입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미국 제약사 모더나의 백신을 추가로 승인하면서 이달 말까지 총 200만 명의 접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8일 자정부터 이스라엘은 3차 코로나19 전국 봉쇄에 들어갔습니다. 이스라엘이 백신 접종 캠페인을 이어가는 중에도 코로나19 신규 확진이 하루 8,300여 명을 넘어섰고 코로나19 검사의 7.6%가 양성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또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례가 1월 6일 기준 189건이 발견됐고 역학조사 결과 한 사람당 평균 5명 이상을 감염시킨 것으로 조사돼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이번 봉쇄를 두고 마지막 노력이라며 국민들에게 방역을 위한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율리 에델슈타인 보건부 장관은 완전한 면역은 두 번째 접종 후 일주일 후에야 이루어지는데 그 사이에 확산이 급증하고 있다며 불행하게도 완전하고 빠른 폐쇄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봉쇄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240명의 이스라엘 국민이 첫 번째 백신 접종 이후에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아 두 번째 백신 접종 전까지는 주의를 필요로 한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난해 12월 27일부터 이미 3차 봉쇄에 돌입했지만 학교와 직장이 대부분 개방되어 있고 봉쇄의 예외 사항이 많아 효과가 없었습니다. 또 백신 캠페인으로 인해 코로나19가 종식됐다고 인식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규정을 무시하고 외출을 해 급격한 재확산이 이루어졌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8일부터 시작된 3차 전국 봉쇄는 모든 학교와 유치원의 문을 닫고 대부분의 사업체도 문을 닫는 전면 봉쇄입니다. 또 모든 국민은 다른 사람의 집을 방문할 수 없으며 집 밖으로 2km 이상 이동할 수 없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미국 제약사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을 추가로 승인하면서 600만 회분의 모더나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모더나의 1차 배송 물량은 이달 말쯤 이스라엘에 도착할 전망이며 이스라엘은 미국과 캐나다에 이어 모더나 백신을 승인한 세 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이스라엘은 지난달 20일부터 미국 제약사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하기 시작했고 1월 6일 기준 코로나19 백신 누적 접종자는 137만 명입니다. 이스라엘 인구 929만 명 대비 전체 14.7%가 백신을 맞아 인구 대비 백신 접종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이는 인구 대비 접종률 세계 2위인 바레인의 3.62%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이달 말까지 총 200만 명을 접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번 모더나 백신 승인으로 이스라엘 백신 접종은 한층 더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